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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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현대 스타리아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의 차량 바로 현대 스타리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차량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카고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카고라는 모델은 3인승과 5인승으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3인승의 모던 등급 차량이 되겠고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크게 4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1, 그 다음에 컴포트와 테크, 빌트인 캠 이렇게까지 해서 총 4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뭐 어느 정도는 합리화가 된 옵션도 있지만 왜 이거를 굳이 안 넣었을까라는 옵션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넣으면 좋고 굳이 어떤 거는 안 넣어도 되는지 한번 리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밴 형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업무용으로는 당연히 좋고요. 그 다음에 해당 차량을 뭐 튜닝을 해서 캠핑카로도 많이 쓰고 계시는 분들이 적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만나보실게요. 자, 우선 현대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동글동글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스타렉스라는 이제 차량 명칭을 가지고 있었지만 풀 체인지가 되면서 세대 변경이 시작을 하게 되면서 동시에 이제 스타리아라는 명칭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패밀리 룩을 강조해서 그런지 다른 현대자동차들과 동일하게 라이트들이 굉장히 멋스럽게 잘 빠져 있습니다. 스타리아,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현대 그랜저를 조금 이렇게 늘려놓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나는 굳이 LED 헤드라이트에 미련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소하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비용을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테크라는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번호판을 기준으로 우측에 surround view 카메라 있다는 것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반자율 주행이 불가능하긴 하지만 옵션 추가에 따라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그러한 부분은 곧 번호판 하단부의 앞차간 거리에 센서를 가리키는 레이더가 있는 것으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빌트인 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뭐 이제 블랙박스를 장착을 안 해도 되는데 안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이런 식으로 빌트인 캠으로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전면보다는 측면이 조금 더 얘기할 게 많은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측면 넘어가 보실게요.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거대한 사이즈, 어떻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무려 5255mm, 그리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3275mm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3인승, 그 다음에 5인승만 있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 7인승, 9인승, 그리고 11인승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휠베이스가 3755mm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11인승도 충분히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바로 휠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이 차량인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카고 3인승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휠 사이즈가 17인치로 다소 작은 것 같은데 아쉽게도 옵션을 추가를 한다든지 뭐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옵션을 넣든지 간에 관계없이 17인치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마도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를 조금 더 증가하기 위해서 17인치로 제한을 두지 않았나 싶은데 조금 더 아쉽게 18인치로 해줬었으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전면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주행뿐만이 아니라 surround view 카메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surround view에 카메라 렌즈 있다는 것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카니발을 생각을 해서 오토 슬라이딩 스타리아도 되겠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되진 않습니다. 이 도어 캐치를 당기신 다음에 문을 살짝 밀어 주셔야지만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리고, 닫힐 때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힘을 주셔야 닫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무겁거나 뻑뻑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여성분들도 쉽게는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어린 아이들에게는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뭐 윈도우 밴 뭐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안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업무용이라면은 굳이 안 넣어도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윈도우 밴을 만약에 옵션을 넣으실 경우에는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철판으로 나오지만 만약에 장착을 하게 되시면은 유리창으로 뚫려 있는데, 뭐 짐을 수납을 한다고 하시면은 굳이 안 넣어도 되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튜닝을 해서 창문을 좀 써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넣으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몰딩 부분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도드라지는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A 필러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그 다음 윗부분은 그냥 이제 마찬가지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뭐 차량 자체가 고급스럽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스타리아 자체가 고급스러운 이미지 뭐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실용성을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고, 그 다음에 이러한 실용성을 조금 더 뒷받침하기 위해서 쿠페 형태가 아니라 그냥 왜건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후면 어떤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laughs> 굉장히 큰 사이즈, 사실 뒷유리창만 보아도 굉장히 거대한 사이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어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 간에 쿠페형이 아니라 왜건 형태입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다면은 왜건 형태 같은 경우에는 뒷유리에 와이퍼 있는데 요즘 나오는 차량에 걸맞게 확실히 위로 숨어 들어가 있는 와이퍼 형태 만나보실 수 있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원래대로 했으면은 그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지만 옵션 추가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는데, 자, 일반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이 위아래로 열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스윙 도어라는 옵션을 넣으실 경우에는 위아래로 열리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문을 열듯이 열리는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물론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워낙 차가 크다 보니까 트렁크 문 사이즈도 결코 작은 게 아니죠. 차를 만약에 벽 가까이 붙이실 경우에는 트렁크를 못 엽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은 스윙 도어가 당연히 편하겠지만 뭐 굳이 나는 스윙 도어도 필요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트렁크 형태가 들어간다 라고 만나보실 수 있고, 야, 안쪽을 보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확실히 제가 동대문을 잠깐 잠깐 이제 자주 놀러가는 편인데, 동대문에서 일을 하시는 상인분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스타리아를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데, 처음에는 왜 이렇게 운영을 많이 하실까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직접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정말 넓습니다. 게다가 최대 적재량이 아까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900km까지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당연히 업무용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번에 출고해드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업무용 차량으로 해당 차량을 내리셨는데, 야, 왜 그렇게 내리셨는지 바로 이해가 되는데, 실내 사실 뭐 스타리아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 크고 가성비 좋게 생겼다, 근데 실내는 볼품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 뭐 판단은 여러분들 중에 본인이 직접 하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의외의 모습을 많이 봤는데 왜 그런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우선 1열에 대한 리뷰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짜자잔, 어떠신가요? 보통 스타리아 같은 자동차들은 대다수가 검정 시트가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해당 차량은 검정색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사한 시트를 먼저 보실 수가 있는데 정식 명칭으로는 black and beige 투톤입니다. 이제는 딱딱하게 검정색이 아니라 이렇게 밝은 베이지 투톤 컬러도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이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짐칸 때문에 실질적으로 뚫려 있지 않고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 시트 포지션 맞출 수 있고, 그리고 야, 이 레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국산차는 아직도 일부 차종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레버를 올리시게 되면은 시트가 전체적으로 올라가고요. 반대로 내리시면은 시트가 전체적으로 내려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탑승을 해서 스타리아 내부는 어떤지 자세히 만나볼게요. 실내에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핸들만 보면은 이게 스타리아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어 있습니다. 뭐 좌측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엔터테인먼트이지만 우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면 설명드릴 때 마찬가지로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보면은 스타리아인가 싶을 정도로 핸들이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는데, 하나씩 리뷰를 시작을 해보면은 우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0.25인치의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있다는 것 한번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컴포트 옵션이 있습니다. 컴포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후방에서 말씀드린 전동식의 트렁크, 그 다음에 그 외쪽으로 1열에 통풍 시트도 들어갑니다. 만약에 컴포트가 없으면은 이 1열에 통풍 시트가 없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테크 옵션이 제가 아까 외부에서 surround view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히 surround view 옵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레버 요거 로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무선 충전 패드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핸드폰을 올려 놓으시게 되면은 무선 충전 패드가 이제 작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후진 기어를 넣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카메라도 있어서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스타리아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에는 이 surround view 카메라 옵션이 당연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 대시보드 위쪽에 있는데 조금은 옛날스러운 방식을 고집을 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아날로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디지털 계기판이 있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다. 그리고 컵홀더가 특이하게 이쪽에 있습니다. 운전석 컵홀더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있고요. 물론 뭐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3인승의 승차 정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는 그냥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서 따로 컵홀더는 없다. 그래서 이렇게 컵홀더가 계기판 좌측으로 옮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보시게 되면은 크게 엄청나게 고급스럽거나 엄청나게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이 시트 때문에 그럴까요? 상당히 화사해 보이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봐도 뭐 이 정도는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끝으로 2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인데 사실 2열이라기보다는 짐칸의 리뷰가 맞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이 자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약간 열기도 불편하지 않은 것 같고, 자, 어쨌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내부가 사실 뭐 크게 볼 거는 없습니다. 그냥 엄청 넓다, 이 말을 끝으로 모든 게 다 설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기본적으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 자체를 막아놔서 뭐 크게 문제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바닥도 그렇고 뭐 사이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천장까지도 이런 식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각종의 어떠한 짐을 수납을 하시더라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오늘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현대 스타리아, 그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카고 3인승 모던 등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은 총 4가지, 빌트인 캡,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그리고 컴포트와 테크 이렇게 있는데, 뭐 이걸로는 부족하다 혹은 이걸로도 너무 과하다, 뭐 이 정도면은 괜찮다 의견이 분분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뭐 어떠한 차량을 찾으시든지 간에 장 팀장이 빠르게 서치해서 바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업무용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짐칸이 너무나도 넓고 그 다음에 적재 용량 자체가 900kg 거의 1톤에 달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업무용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뭐 사업장을 가지고 계신 많은 대표님들 가운데 조금 자재 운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필요로 하신 분들에게 저는 스타리아가 어떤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화사한 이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빠르게 출고 받으시면서 동시에 저렴한 견적 원하신다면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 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